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한 절씩 봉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사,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렇게 예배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그 말씀에 귀 기울여서 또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정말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옵시고 우리가 먼저, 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서 어, 지나, 지나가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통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걸 이 시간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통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군중들에게 왕으로 환영을 받으십니다.
그리고는 상업 행위가 진행되고 있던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며 그로 인해 종교 지도자들과의 마지막 충돌이 벌어지게 되는 상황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사역의 새로운 장을 시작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종려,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사건으로부터 부활 주일의 부활 사건에 이르는 수난 주간이라 불리는 사건의 시작입니다. 마가, 마가복음은 열여섯 장 가운데 여섯 장에 걸쳐서 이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지면 아래는 예수님의 생애에서 이 사건이 차지하고 있는 중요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끌고 올 때 주인이 질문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고 하라고 지시합니다. 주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퀴리오스, 주님 또는 주, 단순히 선생님 정도의 뜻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에, 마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주님이라고 칭하신 첫 번째 경우입니다. 이 표현이 단순히 선생님 또는 영의 sir 정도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아마도 가장 진지한 의미에서의 주님을 의미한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마가복음에 널리 퍼져 있는 메시아에 대한 비밀이 이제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 널리 제자들에게 당신의 메시아 되심, 당신의 정체, 당신의 죽으심, 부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점차적으로 예수님의 모습을 더욱더 밝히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예수님께서 그들을 성전에서 쫓아내신 것은 결국 그들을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의 자리로부터 쫓아내는 것과 같은 사건으로 이해되었을 되었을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들과 마찬가지로 대제사장들도 예수님께서 당신의 권위가 자신들의 권위보다 더 높다는 사실을 주장하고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무리들이 예수님을 더 사랑했으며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무서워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왔을 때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저주를 하시고 성전에 들어가 성전을 엎으십니다. 그 무화과 나무에 대한 소멸을 의미합니다. 그 무화과 나무는 포도나무와 함께 구약, 구약 예언서에, 예언서에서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로 사용되었습니다. 팔레스타인의 지역의 무화과 나무는 보통 팔, 구월이 열매 맺기 때문에 유월절이었던 사월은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기대하기에 적절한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엇 때문인지 그 무화과 나무를 책망하시고 저주하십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십일 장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제자들은 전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예수의 말씀이 그대로 실현된 것을 목격합니다. 베드로가 이에 반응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놀란 것은 그 기적적인 사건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베드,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도 살리신 것을 이미 목격한 사람입니다. 그 베드로가 놀란 이유는 그렇게 빨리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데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이 임박한 것이 아닌가 하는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말랐다고 하는 마가의 지적은 예루살렘의 철저한 멸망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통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때, 말씀하실 때 비유로 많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무화과 나무 비유의 의미는 명백했습니다. 당시의 종교 시스템은 무, 나뭇잎은 무성했지만 열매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외향적인 경건함, 뭐 십일조와 기도와 금식을, 금식도 있었고, 뭐 이 여인들과 문둥병자들이 눈, 눈먼 거지자들과 거지들과 귀신 들린 자들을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고, 의식적인 정결 의식을 통해 잘 보여졌지만 종교 지도자, 지도자들의 무성한 나뭇잎은 많은 것을 약속하고 이야기했지만 이루어지는 것은, 정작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열매가 없던 이 무화과 나무가 만족, 만족시켜 드리지 못했던 것과 같이 종교 시스템, 이 당시의 종교 시스템 역시 사람들의 영적인 굶주림을 만족시켜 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즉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나타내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이 이스라엘로부터 더는 열매를 구할 수 없는 이스라엘의 예수님께서 이 유대 지도자들에게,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심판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상징적, 상징적 행위를 통해서 예수께서 말씀, 말씀하시는 것에 주목하기보다는 예수님이, 예수님의 말씀이 하루 만에 현실이 된 사실에 더 집중합니다. 이 상황에서 예수님의 베드로의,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믿음과 기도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이 문맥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언급된 것은 예수께서 이스라엘에 대한 성전 심판과 성전 무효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심판과 성전 무효화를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유대인 지도 제자들의 유대인, 유대인 제자들의 관점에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이스라엘과 성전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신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메시아, 그들이 생각한 메시아는 이스라엘과 성전을 회복할 것이라고 기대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 심판이 반드시 선포, 선, 선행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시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십삼 절의 언급은 이러한 이해를 반영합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이 이, 예수님은 이 산이 들리어 바다, 바다에 던져지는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 이야기가 기도 주제와 연결되지만 예수님의 성전 무효화의 관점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성전이 있었던 성전산이 바다의 통째로 던져지는 것은 성전에 대한 심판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있더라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강조하십니다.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이 구약에서 하신 약속들을 파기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하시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새로운 구원 역사의 일부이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상징적인 비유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새로운 일을 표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 위해선 옛 성전이 없어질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통째로 던져져야 한다는 것 같습니다. 소멸되어야 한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성전은 악행이 자행되었고 교만이 있으며 열매가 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성전은 하나님의 나라를 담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비유의 의미를 깨달았고 이제 조만간에 성전이 멸망당, 멸망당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두려움은 아무리 어려웠더라도 지금까지 살아와, 살아오던 생활 방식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한, 하는 사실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습니다. 이 베드로의 두려움은요, 이는 하박국 이 장 사 절을 생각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하박국 이 장 사 절 제가 읽어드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사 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바벨, 바벨론의 침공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징벌하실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두려움에 쌓이게 되지만 의인은 믿음으로 살, 말미암아 살리라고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으며 기도해야 합니다. 구약의 언약적 기대를 성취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은 새로운 시대, 즉 예수께서 왕으로 통치하신 시대를 기도라는 주제를 통해 설명하고 있으십니다. 예수님이 이 대목에서 기도에 대한 확신을 말씀하신 것은 매우 적절합니다. 예수님은 앞서 성전 무효화를 선언하셨고 무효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 성전, 성전의 무효화를 선언하신 후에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매우 시적절합니다. 예수님 물리적 성전, 성전이 없, 사라지더라도 여전히 기도가 의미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이 없더라도 하나님께 믿고 기도하는 것은 받을, 받은 줄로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도의 핵심은 내가 얼마나 열심히 믿습니다를 외쳤는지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어디에서 기도하느냐에 달린 것도 아니, 아닙니다. 기도의 핵심은 내가 기도하는, 기도하고 있는 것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에 달려 있습니다. 물리적 성전이 없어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주신 이와 같은 확신에 찬 말씀은 오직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만 제공됩니다. 믿음이란 기도하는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참다운 기도는 기도를 드리는 자와 기도를 받는 대상과의 신뢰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런 신뢰 관계가 있을 때 신자는 자신의 기도가 응답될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성전이 파괴되어도 새 시대의 공동체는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으며 그 기도는 그 관계에 근거하여, 근거하여 응답될 것임을 예수께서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 응답이 확신이라는 주제를 용, 주제를 용서라는 주제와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경험하고 언약 백성 상호 간의 용서를 경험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서로 용서하라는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우리가 용서해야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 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용서하신 것이 전제, 전제되어 있습니다. 이 용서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우리의 용서가 필요하다는 뜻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물리적 성전이 사라져도 새로운 성전이 되어 되신 예수 안에서 제자들은 하나님께 믿음의 기도를 드릴 수 있고 서로 용서하면 하나님께 받은 용서의 깊이를 가늠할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종교 지도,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이 자신들의 모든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들은 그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을 전통 또한 전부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오시고 그들의 전통과 예루살렘이 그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을 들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그들에게는 메시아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들이, 자신들이 생각하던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눈에 성전과 전통만 보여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예루살렘과, 예루살렘과 전통은 전부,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들을 향해 심판하고 경고하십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무화과 나무와 비유하시면서 소멸해, 소멸해 버린다고 하시고 바다에 던져지며 없어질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없어져야 하나님의 나라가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예루살렘은 악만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예루살렘에는 자신이 옳다고, 옳다고 생각하는 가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예루살렘을 보면 돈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예루살렘을 보면 악행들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예루살렘은 바다에 던져져야 하고 소멸되어야 한다고 경고하십니다. 그 예루살렘 때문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예루살렘 때문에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 예루살렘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런 예루살렘은 소멸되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가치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돈을 바라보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악들로 가득 찬 예루살렘으로 바라보며 경고하신 말씀처럼 우리도 심판받을 수 있습니다. 원래 우리도 사실 이들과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도 심판받을 사람들이었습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 그 심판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지심으로 심판을 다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저 이렇게 말씀하실 뿐입니다. 그런 심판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그 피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그저 예수님을 믿으면 됩니다. 예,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가치들, 손에 쥐고 있는 것들, 모든 것들, 내가 생각하는 신념들 모두 버리고 하나님을 믿읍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성전에 모이지는 못하지만 각자 가정에서 기도하면 됩니다. 어디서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누구에게 기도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내놓고 하나님을 믿으며 기도하는 오산제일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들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가치가 무엇입니까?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기를 소망합니다. 만일 미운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하는 마음 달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빠른 종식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앞에 기도 제목 보시면서 어, 기도하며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도하시고 통치하시고 인도하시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동치옵소서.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